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떡상코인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것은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그죠? 자, 급등을 해줬어요. 그 원인을 파헤치고 다시 한번 급등해줄 수 있는 것인지 어디까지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디까지인지. 자, 일단 비트코인 캐시 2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약 15.5% 이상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일단 11월 15일날 출시될 예정인 하드포크의 기대감과 인기거래소 지원 발표로 인해서 급등한 것으로 판단이 되죠. 자, 그러면 이 비트코인 캐시가 올라가준 좀 배경을 보자면, 자, 하드포크의 기대감으로 이제 하룻밤 사이 15.5%가 급등을 했는데 이상 상승 추진력을 더욱 끌어올려 준 것은 바로 이제 하드포크를 지원한다고 발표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예요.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코인베이스 같은 이제 대형 거래소의 발표가 있었기 때문인데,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이낸스의 발표는 우지한 진영의 비트코인 ABC, 그죠? 비트코인 ABC, 그 다음에 크레이그박스의 비트코인 SV 체인 둘 다 지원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제 해시 비율이 가장 높은 체인만을 지원할 것인지 여부는 명확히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코인 캐시.org에 게재된 코인을 지원을 하되 두 개의 체인이 생겨날 경우에 두 개의 동전으로 사용자 계정에 크레딧을 제공한다고는 밝혔어요. 그죠? 제공한다고 밝혔는데, 자, 비트코인 캐시는 이제 일상적인 업그레이드의 일환으로요, 6개월마다 하드포크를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6개월마다. 자, 근데 이제 11월 15일에 실시된 하드포크는 개발자들이 업그레이드에 대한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블록체인이 두 개의 체인으로 분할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두 개의 파벌이 각자 다른 길을 갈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는 거죠. 그죠? 자, 이게 뭐와 비슷해요, 여러분들? 바로 이더리움이랑 이클이랑 비슷합니다. 그죠? 물론 뭐 이제 얘는 해킹을 당해서 이렇게 왔다가 이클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것을 버릴 수 없다. 하드포크를 거부하고요. 그래서 따로 떨어져 나왔죠. 얘들도 지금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 둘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죠? 자, 작년 8월에 세그윗 2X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의 차이로 비트코인 캐시 진영이 비트코인을 포기한 것은 대단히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죠. 자, 이번에는 비트코인 캐시 안에서 프로토콜 코드의 변경 사항을 향후 업그레이드에 넣어야 하는 커뮤니티 내에서 분쟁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양측 우지안의 비트메인과 엔체인의 크레이그 라이트죠. 크레이그 라이트는 자신들이 제한된 업데이트를 진행할 것이며 이는 비트코인 캐시의 체인을 분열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clears throat> 체인이 분할될 경우에 거래소와 지갑이 지지할 체인은 채굴자들이 어느 채굴풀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겠죠, 당연히. 채굴자들이 많이 몰려가는 쪽으로. 그죠? 자, 채굴자들을 충분히 지원할 의지가 없는 하드포크는 점차 소멸해갈 게 분명합니다. 자, 다가오는 하드포크, 비트코인 캐시 하드포크가요. 흥미롭게도 한쪽은 22.3%. 20.3%. 그 다음 한쪽은 25.4%. 해시 파워를 보이고 있어요. 해시 비율. 예. 그죠? 해시 레이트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 52%, 나머지 52%는 분할이 될 거기 때문에 어떤 체인을 지원할 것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이런 상황을 볼 때 두 체인 모두 살아남을 가능성은 일단 있습니다. 그죠? 반반씩 또 가져가면. 자, 이거 투자자들이 수익을 낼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게 뭔 얘기냐면 두 체인 모두 지원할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캐시를 보유하는 투자자들에게 양쪽 블록체인에서 동일한 수의 코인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만 실현이 되면 어떻게 돼요? 100% 수익이 나는 거죠. 그죠? 100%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이쪽 우지 한쪽 가지고 있어요. 내가 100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두 개가 다 되면서 두 개가 똑같이 나왔어요. 그럼 뭐예요? 여기서도 코인을 또 준다는 거예요. 캐시. 그죠? 자, 이렇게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뭐예요? 이거는 두 배의 수익이 날 수 있다. 그죠? 100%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마구마구마구 올라가 줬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아하니 뭐 이렇게 딱히 크게 가는 것도 없어요. 그죠? 딱히 크게 가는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어디를 선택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어디를. 자, 그럼 비트코인 캐시를 제가 제안하는 건 비트코인 캐시를 사는 게 아닙니다. 그죠? 자, 떡상코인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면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있어요. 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자, 뭘 했습니까? 제가 오늘. 자, 비트코인 캐시 필요 없고, 그죠? 오늘 베이직 어텐션 토큰으로 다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그죠? 베이직 어텐션 토큰. 자, 원화마켓, BTC 마켓, 이더 마켓에서 전부 다 수익을 뽑아냈습니다. 뽑아냈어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크게 올라가는 것도 뭐예요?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죠. 그죠? 베이직 어텐션 토큰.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제가 코인에 대한 매수 추천을 드렸고, 매수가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다 찍어드리면서 다 수익이 나왔다는 거죠. 자, 아유, 비트코인 캐시 저거 잡아서 뭐합니까? 그죠? 이렇게 그냥 수익 보면 될 것을요. 그죠? 지금까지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매매를 계속 진행하고 있었고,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손절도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수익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11월 5일 오늘까지도 진행을 했어요. 자, 그러면 내일 또 잡아볼 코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 플레이스토어에 떡상코인을 검색하세요. 떡상코인 검색하시고 여기에서 검색하시면 요게 나옵니다. 떡상코인 나오고 여기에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떡상코인 안에는요, 여러분 떡상의 법칙, 그 다음에 카톡방 참여가 있죠. 떡상의 법칙에는 이런 것 차트, 호재, 지표, 그죠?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매매할 수 있을 정도의 방대한 자료들이 많습니다. 좋은 자료 너무 많아요. 그죠? 자, 매매를 참여해 볼 수 있는 거 바로 이 카톡방이죠. 매매를 참여해 볼 수 있는 카톡방이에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저 매매에 함께 참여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고요. 매매는 돈을 벌기 위한 거다. 그죠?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여기에 와 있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눌러주시고요. 꼭 들어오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